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부동산 세법 기출문제와 응용문제 해설 강의를 담당하는 부동산 세법의 김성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공인중개사 시험을 오랜 동안 강의를 해오면서 제가 아쉬웠던 점, 그리고 공부하는 여러분 수험생의 입장에서 좀 미비하다고 생각했던 그런 커리큘럼에 대해서 항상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것이 효과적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게 됐었는데, 이번 기회에 스페셜 에듀라고 하는 그 장소에서 획기적으로 커리큘럼에 대해서 기본 이론과 거기에 대해서 기출문제로 정립을 하고, 그리고 실전 감각을 키우는 응용문제, 이 과정을 하나의 커리큘럼으로 묶어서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에 있기 때문에 제가 참여하게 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세법은 시험에서 16문항이 출제된다는 사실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만, 우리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많이 투자를 못하고 막바지에 가서 세법을 정리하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시험에서 실패하는 그런 분들을 주변에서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 출제 문항은 적지만은요, 나중에 가서 하반기에 가서 정리하려면 다른 과목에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불안한 심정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집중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점수 나오기가 더더욱이 힘들다는 얘기죠. 그래서 덜 불안한 이 초기에 이론 정리하고, 그리고 기출문제, 그리고 학습 방법에 따라서 여러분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도 2차 과목의 전략 과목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러면 2차 과목인 부동산 세법은 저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부동산 세법은 저는 감히 전략 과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제가 전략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세법은 조세 총론 부분에서 두 문제까지, 그리고 부동산 취득하는 과정에 취득세가 두 문제, 세 문제죠. 세 문제. 자, 세 문제.
자, 세 문제. 그리고 등록면허세에서 한 문제, 재산세에서 세 문제, 그리고 종합부동산세에서 물론 32회 시험에서는 우리가 세 문제까지 출제됐어요. 저를 비롯해서 전부 수업하신 부동산세법 선생님들은 아마 32회 시험에서 종부세 정도는 한 문제를 예측했었는데 벗어나서 세 문제까지도 이렇게 예외로 출제가 됐습니다만 33회 시험에서는 세 문제까지는 아니고 뭐 한 문제 정도 출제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부동산 임대소득과 그리고 양도소득세를 합쳐서 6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부동산 세법은 16문항 출제가 되는데요. 여러분 참고로 이 조세 총론이 뭡니까? 세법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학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주 개념 잡기가 어렵죠. 그리고 광범위하고 또 출제자가 출제의 난이도를 조절할 때는 조세 총론 부분에서 기본서 수업을 할 때 우리가 다루지 않았던 부분까지도 시험에 출제를 하더라도 출제 범위를 벗어났다라고 이의를 제기할 수 없을 정도로 조세 총론은 광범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다뤄서 범위를 좀 좁혀서 늘 했던 부분 정도를 점검하는 정도만 시간을 할애하면 될 것 같고요. 취득세 전략적으로 우리 전략 과목이니까 전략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취득세는 세 문제이기 때문에 투자를 좀 해서 시간을 안배를 해서 취득세 치중을 하셔야 됩니다. 왜? 지방세법에 취득세가 우리 지방세법 1조서부터 22조가 취득세잖아요. 그러면 지방세법에 맨 처음 공부하는 게 취득세예요. 그래서 아주 개념이나 용어 같은 것이 여러분한테 생소할 수도 있다. 그런데 그 용어를 정리를 하게 되면 23조부터 33조에 나오는 등록면허세나 103조서부터 143조에 나와 있는 재산세 부분의 용어가 지방세법 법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용어가 같이 간다. 그래서 특별히 어렵게 정리할 필요는 없다. 취득세에서 정리가 되면 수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재산세 부분에 조금 치중을 하셔야 됩니다. 필수로. 그리고 소득세 부분에 6문제니까 전략적으로 이 세 과목만 중점적으로 하더라도 12문제가 되는데 이것도 여기 100% 다 하기 어려우면 10문제 정도만 맞는다 하면 2차 과목은 평균 내는 데 있어서 아주 세법으로서의 고득점이라고 여러분이 확신을 하고 그 정도 점수 10개 맞으면 2차는 무난하게 합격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조세 총론 부분이나 등록면허세나 종합부동산세는 아예 학습을 하지 않고 무시해버리고 가라, 그런 뜻이 아니라 취득세가 정리가 되면 등록면허세 수월하고 재산세가 정리되면 과세 대상 일부를 가지고 부과하는 종합부동산세법이 수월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 과목은 앞으로 공부할 때 어떤 식으로 공부할 거냐. 우선 이 전체적으로 이론은요, 전체적인 내용으로 이론 정리를 할 겁니다. 기출문제 중심으로. 그래서 이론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이론을 접목해서 출제 범위가 나와 있는 기출문제를 다루다 보면 여러분 이 이론이 정리된 상태에서 우리 오프라인 학원에서는 이렇게 응용 문제로 바로 가는 경우도 있고 이론 문제 끝나고 나서 기출문제 다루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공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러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간을 반복해서 투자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한 번에 다 끝나야 된다. 이론 끝나고 나서 이론을 정리를 하기 위해서 기출문제를 다루다 보면 다 이해는 안 가더라도 기출문제를 다루다 보면 우리가 이론 과정에서 공부해야 될 학습 단원이 그만큼 범위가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아, 이 단원은 이렇게 출제가 되는구나 라고 본인 스스로 느낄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를 다뤄서 아, 응용력을 키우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예상되는 문제나 응용 문제가 이렇게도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실전 감각을 여기서 대비를 해서 연습을 한다. 이런 측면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이런 방법으로 하셔야 되겠죠. 자, 핵심 이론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출문제를 다루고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응용 문제로 가는데, 자, 핵심 정리 끝나고 나서요, 기출문제를 다뤘어요. 그리고 나서 응용 문제를 생략을 하고 그 다음 단원에 들어가서 또 두 번째 단원 가서 또 두 번째 기출문제를 다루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그 단원의 세트가 1차 핵심 정리, 2차가 바로 기출문제, 그리고 3차 응용 문제까지 해서 하나의 정리가 돼야 된다. 여기서 우리는 정립이 돼야 돼요. 예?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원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아, 이 단원에 대해서는 이렇게 출제가 되고 이렇게도 출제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감각을 여러분이 하나하나 차분하게 정리를 하시면 세법은 전체 15강이니까는요. 짧은 시간에 그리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해도 충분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학습의 길잡이가 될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을 드리고, 이렇게 수업하는 과정에 있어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런 과정을 끝나고 나서 우리 이제 매달 시행하는 모의고사가 있을 겁니다. 모의고사를 여러분이 참여를 하셔서 점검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때 모의고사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응용 감각력을 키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1월, 2월, 3월, 4월, 5월, 5월, 6월까지는 점수가 나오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시간 안배, 내 늘 풀었던 방법, 그것을 실전을 대비해서 미리 예행 연습을 한다라고 하는 실전 감각을 키우는 데 있어서 초점을 두는 거기 때문에 점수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 그래도 자꾸 한 번씩 모의고사에 참여를 해서 6월까지는 점수가 그리 많이 나오지 않아요. 35점, 40점 정도 유지하면 성공이다. 그죠? 예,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하반기 가서는 다른 과목에 정리가 되니까 세법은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더라도 그걸 복습하는 측면에서만 점검을 하시면 충분히 점수가 고득점할 수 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기출문제 이론을 정리를 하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여러분이 학습 자료에 그때그때 질문사항이 있으면 질문하시면 성실하게 짧은 시간에 웬만하면 신속하게 여러분한테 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실제 수업 가지고 여러분 앞에 선을 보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